내 꿈속에 사는 날
노래로 하나 되는 통일이여라. 오늘 이 시간에 남북이 함께, 세계가 함께할 힐링 프로젝트 스타클럽 문화입니다.
통일은 문화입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귀한 자리에 모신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이 귀한 자리에서 GJ 복음 통일방송과 장대현 은혜TV 방송의 특별히 기획으로 오늘 걸그룹 미션 걸그룹 오디션에 귀한 분들을 초대했습니다. 귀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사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방역 방침에 의하여서 오늘 마스터 심사위원들을 모셔야 되는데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친히 오디션 선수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친히 마스터 심사위원이 되어야 됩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의 귀한 아름다운 한 분 한 분의 자기 자신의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무상광산예술선전대에서 성악배우로 활동했고 한국에 입국하여 오늘 미션 걸그룹 오디션에 참가하기 위해 온 최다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네, 2007년에 입국을 하여 남한에서 여러 가지 예술 활동을 하던 중 미션 걸그룹 오디션에 참가하는 박미연입니다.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예, 예쁜 모습.
평양에 있는 조선인민군 무력부 선전대에서 성악 가수로 활동하다가 2004년도에 남한에 정착하여 있다가 오늘 미션 오디션에 참가하게 된 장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북도 김책에서 선전활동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대한민국에 들어왔습니다. 또 저의 성격은 매사에 긍정적이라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도 음악 활동을 하게 되었고 오늘도 영광스럽게 미션 오디션 걸그룹에 참가하게 된 구수연입니다.
저는 함경남도 함흥시에서 예술활동을 활발히 하다가 대한민국에 2004년도에 정착을 했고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도 여러 예술활동을 하다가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고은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참 이곳에 참 매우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은 문화사역자라고 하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인생은 짧지만은 예술은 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문화라고 하는 건 모든 남과 북은 물론이고 온 세계 사람들을 함께 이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중에서 노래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좋은 노래로 오늘 잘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오디션에 참석해서 모두 다 입상을 하시는 이 축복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먼저 우리 다인 씨 어떤 노래를 준비해 보셨나요?
저는 케세라 세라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 노래 상당히 잘하시는가 보죠?
<laughs> 잘하기보다 좀 한국에 와서 조금 고통도 힘든 일도 많이 겪잖아요.
예. 예, 예.
그렇지만 해도 모든 것은 될 것은 될 것이다. 힘들어도 될 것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케세라 세라가 그 뜻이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다인 씨의 캐시나 시라!
누구나 가슴 한편엔 꿈이 남아있겠지. 사는 게 녹록지 않아 잠시 묻어뒀겠지. 현실이 힘들게 하지만 사랑이 날 외롭게 하지 마. 케세라 세라 아직 끝이 아니야. 오고라 온다 내 꿈속에 사는 날 그날 케세라 세라 케세라 세라 아직 끝이 아니야.
오라 온다 내 꿈속에 사는 날 그날 케세라 세라 그날 케세라 세라 그날 케세라 세라.
자, 모든 전국에 계시고 세계에 계신 마스터 여러분들 점수 아직은 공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집에서 가지고 있다 공개하시라고 할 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박미연 씨가 오늘이 좋은 날?
네, 지금 코로나로 지금 어린이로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노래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그런 바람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요즘에는 우리 공중파 방송에도 트로트가 아주 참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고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탈북 미녀들께서 불러주신 우리 이 아름다운 노래도 아주 모든 분들이 보실 때 아주 감동이 되고 위로가 될 줄 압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박미연 씨 두 번째 출연자 우리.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마주가 마시어라 그렇게 불러보내요. 지난 일은 지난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예, 오늘이 젊은 날 잘 들었습니다. 자, 미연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현역의 냄새가 지금 푹푹 나는 예진 씨가 나오시려고 하는데, 예진 씨 어떻게 북쪽에 계실 때는 예, 뭘 하셨습니까?
저는, 네. 저는 조선인민군 무력부에서 선전대, 예, 선전대,
무력부에서 선전대. 선전대 하면 주로 뭘 많이?
좀 다 여러 가지 다 했습니다.
주로 하나.
무용, 기악, 성악, 네, 전공 성악입니다.
우리는 선전하면 와, 동네 아저씨다, 일 보이소, 반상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선전 동무원이 아니고 기악, 성악 해가지고 선전하러 다니시군요.
<laughs> 네. 네네네. 네네네.
예, 잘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무슨 노래를 가지고 오셨나요?
저는 인생이라는 노래를, 네.
인생. 자, 우리 장예진 씨의 인생을 정하여 듣겠습니다.
날 안고 살았나, 내가 미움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장마다 가시발길 지준 내 인생, 다시 사랑은 나는 못하네. 많이 많이 서러워서 나는 못가네. 신해주어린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지던 내 인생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어머니 사랑은 다 지어다 나를 부르고 인생은 두 번 되어 나를 떠미네.
자, 마스터 여러분, 황해도, 예, 함경도, 장강도, 예, 호주 시드니, LA, 샌프란시스코, 예, 부산, 예, 머지않아 이제 여러분들이 남북에 앉아서 우리 방송을 보면서 모든 도의 마스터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할 날이 올 것입니다. 기대하면서 꿈을 가지면서. 자, 이번 출연진은 이분은 항상 학교 다닐 때 우수만 맞았대요. 거기다가 연속으로, 그래서 이름도 우수연. 자, 우수연이 머나먼 고향. 예, 저하고 같이 불러야 되겠네요. <laughs> 미션 오디션의 마지막 출연자를 모시겠습니다.
헐헐헐을 준비했습니다.
예, 꽃이 피면 당연히 나비가 날라오죠. 훨훨 날아가 봅시다. 자, 은수씨.
사랑도 부질없어 일도 부질없어 천사는 하늘 보고 말없이 살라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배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오, 감사합니다. 예, 훨훨 날아가는 이 모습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저 북한 전 세계로 아름다운 복음의 모습으로 훨훨 날아다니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조금 전 우리 수원 쪽에서 마스터 한 분 귀하게 열심히 달려오신 특별 게스트 손님이 초대되었습니다. 자, 우리 귀하신 분 박수로 소개를 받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목회하고 있는 정학원 목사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곳에 와서 함께하게 된 것은 북한 선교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초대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북한 선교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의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 자, 우리 출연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마스터가 되시고 또 출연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 심정을 우리 간단하게 한 분씩 한번 다희 씨부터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와서 많은 공연을 다니고 했지만 해도 제가 엄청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 해보니까 아이고 정말.
참 최선을 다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저도 제가 좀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오디션이라 그런지 그냥 하던 것도 더 많이 떨리고 그러네요. 네, 앞으로 더 많이 트로트를 배워가지고 정말 잘하는 그런 가수, 복음 가수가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전작에 그 공연 많이 했지만 그럴 때는 다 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 오디션에 나와서 여러분 심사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니까나 정말 부끄럽고 또 무게감도 있고 또 두렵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진 씨의 귀한 본인의 심사평 들었습니다.
집에서 연습할 때는 좀 잘하는 것 같았었는데 정작 나와서 하니까 박자도 좀 엇나갔고 좀 속상하네요. 그래서 저는 트로트보다 찬양으로 부르는 게 저는 더 저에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전향하시겠다.
네, 감사합니다.
트로트보다 수야 씨는 전향하시겠답니다. 예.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오늘 친구 따라 이렇게 왔다가 제가 우연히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요. 아, 너무 떨리고 굉장히 이제 <laughs> 너무 부끄러웠어요. <laughs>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오디션에 임했으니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혹시 은서 씨가 금상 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 금상 타서 1억 원 받으시면 어디다 쓰시려고? 예. 자, 여러분들은 문화사역자라고 하는 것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북쪽에 계실 때에 그 김부자 찬양을 하면서 그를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라고 했던 모습이 이 대한민국에 오셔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주 기쁨조가 되셨습니다. 너무 귀하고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그 아름다운 하나님 주신 개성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 또 머지않아 통일이 올, 평화 통일이 올 그날을 내다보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미션이 뭘까요?
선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미션하면 열정이라고도 해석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MISSION, 예, 우리 기독교에서는 선교, 선교 이제 미션 1, 2, 3, 이제 같이 자국민에서 하는 걸 미션 1이라고 하고, 또 자국민이지만 타문화권에서 이렇게 선교하는 걸 미션 3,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미션 3는 전혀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선교하는 걸 미션 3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선교 M, 예, 됐습니다. 그러면 J라고 하는 거 아실 분? J.
지저스입니다.
오, 예. 어이구, 영어도 잘하셔요. Jesus, 예수. 예, 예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함으로 우리는 JMSG. 예, 그러니까 바로 곧 하나님, Jesus, 예, 참으로 또 SM, 또 여러분들이 이 미션 선교 그룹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자랑스러운 나는 문화사역자다라고 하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MSG는 또 뭐라고 해요?
네, 하나님의 조미료입니다.
예, 조미료. <laughs> 예, 그런 말도 다 있었군요.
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린다는 뜻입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조미료, 기쁨. 그렇죠. 음식이랑 다 조미료가 들어가야 맛이 더 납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지 않습니다. 자, 사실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코로나19로 모두 어려운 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초대되어서 오셔서 정말로 힘있게 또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심으로 모든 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다시 한번 힘을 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정 목사님께서 다윗
노래로 하나 되는 통일이여라. 통문TV 구독, 좋아요. 통문TV에서 자주 만나요.
자주 만나요.